검사외전, 감옥에 갇힌 검사와 그의 밖의 남자. 영화는 다혈질에 무식하지만 정의로운 검사 변재욱이 살인 누명을 쓰고 감옥에 들어가면서 시작됩니다. 감옥에서 억울한 수감자들을 위한 법률 자문을 해주던 그는 어느 날 사기꾼 한치원을 만나게 되죠. 변재욱은 자신의 법률 지식으로 한치원을 세상 밖으로 먼저 내보내고, 그에게 세상 밖에서 자신의 복수를 대신할 임무를 맡깁니다. 한치원은 출소 후 검사의 지시에 따라 거대 권력의 비리를 파헤치기 시작하고, 이들의 기상천외한 공조가 펼쳐집니다. 이 영화의 가장 큰 매력은 바로 뻔하지 않은 스토리에 있습니다. 법을 지키려던 검사가 감옥에 갇혀 법을 벗어난 방식으로 복수를 한다는 설정은 신선하고 흥미롭죠. 변재욱의 치밀한 두뇌 플레이와 한치원의 능청스러운 연기가 만들어내는 팀워크는 영화 내내 유쾌한 웃음과 긴장감을 동시에 선사합니다. 황정민과 강동원, 케미 폭발의 순간들. 검사외전의 흥행을 이끈 것은 단연 황정민과 강동원이라는 환상의 조합입니다. 정의로운 불도저처럼 밀고 나가는 황정민의 우직한 연기와 가벼워 보이지만 속은 단단한 사기꾼 역할을 완벽하게 소화해낸 강동원의 능글맞은 매력은 서로에게 시너지를 불어넣습니다. 특히 강동원의 붐바스틱 댄스 장면은 이 영화의 백미로 꼽히며 그의 새로운 매력을 발견하게 해줬죠. 무거운 범죄 수사물을 코미디와 결합시켜 관객들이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도록 한 연출 또한 훌륭합니다. 사회의 부조리를 다루면서도 유쾌함을 잃지 않는 이 영화의 태도가 바로 많은 관객들의 사랑을 받은 이유입니다. 웃음과 짜릿함이 공존하는 완벽한 팝콘 무비. 검사외전은 깊은 사회적 메시지를 던지는 영화는 아닙니다. 하지만 두 배우의 역대급 케미스트리와 속 시원한 전개, 그리고 코미디와 스릴러로 오가는 장르적 재미로 관객들에게 완벽한 오락 영화로서의 가치를 선사합니다. 복잡한 생각 없이 마음껏 웃고 즐기고 싶을 때 이 영화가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